맞아?
난 유패라고.
이게 유배야?
하! 응, 내가 유패야.
네가 유패야?
그래, 내가 유패다.
나 유패인데?
되나 임마.
알았어.
어.
어? 아, 순간 팔카사는 줄.
됐어. 뭐야 이게. <laughs> 네, 일단 오늘 찍은 영상 퍼니멀 대 텔라인데 텔라 액트가 진짜 다섯 장이냐?
뭐가?
액트.
아, 어. 대충 해.
어허. 몰라. 가위가위보. 세이코 이타다키마스.
센고쿠?
어, 센고쿠?
이차가, 이차가 게임스? 먹겠다고 그걸? 백년이야, 속지 마.
<laughs> 얘 묘지로 보내고.
융합 서치?
어, 어, 묘지에, 패에서 묘지로 보내면서 토이파 삼 장을 고르고.
맞나? 아, 토이팟이야?
어.
이제, 이제 발체로 메뉴, 메뉴 올리고 몬스터.
토이파 있냐? 어.
어?
없어.
어? 몬스터네? 특수할게요. <laughs> 아, 특, 나 저거 그거구나.
그리고
나 임페리얼 넣어봤다.
그 다음에 토이팟으로 그 다음에 묘지 미치매 토이팟으로 고, 네, 도박을 한다.
나 인페니티 넣어봤다 저거.
레벳 버리고 드로우. 어.
임페리얼 퍼니멀도 아니고 임페리얼인데 저거 넣어봤어.
옌비형.
아, 임페, 인페리니티 거기에 넣어봤어.
옌비형. 인페르니티?
대간 용도로.
<laughs> 별거 다 넣어놨네.
대간 용도로.
오크.
맞나?
엔드 할게.
완전 회한에 버리고. 어.
응, 엔드 할게.
왜 이소하네?
응?
이소가 안 써 왜?
썼어. 날라갔잖아.
아예?
얘 날라갔어 지금.
뭐야?
그러니까 얘로 유, 얘로 지금 어.
아야, 응, 이응, 이응, 이응.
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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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잉.
<laughs> 오늘 그 들어있어.
인터님 드로우 하세요. 와, 오늘 크다.
뭐야 왜 라이프 계산해?
나 벽 깔려고 했어. 샴인 줄 알았어.
참 안 써.
헐. 어떻게 샴한테 그럴 수 있어?
배가
배가다. 아. 아, 배가. 아. 아, 배. 가. 아.
배가 아파?
어.
삼 세트 엔드.
깜짝이야. 올 세트인 줄 알았네. 엔드 했어 그냥. 공격 다음에 엔드를 했어.
내가 진 거거든.
올! 효과 발동.
순간 대판인 줄 알았다.
<laughs>
아니, 오후 자체가 대판 같아 생긴 게 출시도 잘 돼서.
그니까 융합을 가져온다.
유고.
유고 효과. 이게 와가 다마지.
어, 저거 그거 아니야? 저 교황이 너 밴.
어. <laughs> 너 왜?
<laughs> 혼자 저래. <laughs> 웃으면서 너 밴.
그니까 엣지임프 체인을 가져온다.
히달라는 건가 저거?
유가 소환.
어, 어. 체인 발동시.
어. 어.
아니, 소재는 안 가.
가.
안 가.
가게 해줘.
싫어.
헐.
거절한다.
칠. 어, 그럼 다크 퓨전.
음.
야, 진짜 퓨전 두 개나 날리다니 대단한 놈이구나. 근데 저게 뭐냐? 왜 체인이야? 왜 체인이야?
왜 애시 이거 시즌 줄 알았어?
어.
에이지피 시죠?
하체인이라니.
하체인.
하체인. 아, 체인 십팔 선하자.
발체인. 선시?
어.
어.
하셈. 뭐 있어?
말 해. 진행.
이 효과 뭐냐 근데?
응. 안 먹어도 돼.
어. 음. 엔드.
난 나도 볼까?
어, 젠장 데네브다. 데네브. 저 대판인가?
어. 아, 그래. 대폰을 꺼줄, 꺼줄게. 부분 대판이야.
부분 대판이구나. 이야, 데네브다. 우왕 데네브다. 이야, 체인 십오 갑자기 공격할 수 있게 됐어.
<laughs> 어차피 넌 죽었어.
아, 젠장. 가보고 불린다. 첫날 회복할게요. 세트 보세요. 저 설마 데이터 저 데이터 익스체인지 안 넣었겠지 뭐.
넣었으니까.
어? 솔직히.
일,
이, 이, 이.
이,
진짜 이네.
체인. 일, 이.
어?
이 효과 발동.
어? 묶고 특수산인가?
어.
음흠.
아, 묻을 게 없는데?
이놈은 참을 묻어야 합니다.
그래. 그래. 배가 묻어야지.
젠장.
참 없다니까?
알타이 특수한인가 그 다음에? 알타이 효과로 또 배가 특수한?
어. 이제 엑시즈.
음. 쇼만 선했다. 만세.
아닌데?
응?
에, 이건 진짜 인- 정신이다. 그러면.
<laughs> 라바르 체인.
<laughs> 활동.
어. 저 되게 라바르 체인 들어가던가?
아니, 안 들어가.
저거 정말 시끄럽다.
을지로.
어. 저거 정말 해로운 새다.
언제?
어. 야, 세 장씩
뭘까?
쇼마세요.
그냥 안 해.
음.
End.
헐. 드로우. 융합징병. 어.
발동시 체인.
인자세요?
맞아요.
와.
오 예.
젠장. 그럼 난 이제 뭘 하란 말인가? 난 융합이나 가져오자. 축소.
체인.
키야. 배틀. 뭘 때려야 돼 이거? 팔체.
그렇지?
어. 그리고 아, 이거 어차피 발동을 못하게 하구나. 엔드.
메인, 에, end phase.
음. 리빙 데드. 하. 아, 리빙 데드. 하.
아, 공격시지?
어. 이야, 이 리빙 데드다.
알타이. End?
음.
Draw.
와, 우리 망했어.
Oh yeah! 알타 일반 소환.
음.
아, 이바, 이소 하나.
용혼의 환생. 우와, 우와. 님 소환해봤자임. 이거 두 개 엑시즈 해야 함.
그래, 몸에서 쓰기 전에.
어. 음. 뭔데?
스쿠요미.
스크용.
두 번째 액트 썼어.
두 번째 액트. 액트 두 개, 액트 다섯 장으로 이길 생각인가 지금?
근데 이거 왜 여기 있냐?
응? 아까 네가 묘지로 보냈잖아. 어?
왜 보냈지?
왜 보냈지?
그니까.
어?
나 병신인 듯?
응. 아, 이 장?
일 셋 발동.
알타 효과 안 씀?
아씨. <laughs> 그거 헷갈리냐?
<laughs>
드네브.
얘 왜 이래? <laughs> 존나 헷갈려하네.
너무 불린 지 오래됐어 이거.
어. 그렇구나. 나 지금 스쿠이용이다.
아, 두 장, 두 장 버리고 원, 투.
어. 스쿠이가 그런 효과였냐?
어.
어.
펫 한 장 이상 있을 때 버리고 투드로.
어. 음. 효 상대 효과를 파괴했을 때 특수소환.
근데 올라가 이제.
어, 공격 이천팔백. 어? 설마. 설마.
트라이베르!
<laughs> 잠깐만, 뭔가 잘못하면 화나면 잘못하면 돼.
<laughs>
우와, 씨포 올라갔다. 오호, 단팔도 올라갔다.
효과에 또.
음. 아.
아, 왜 그거야?
이거밖에 없으니까.
어. 사셋.
어허.
End. 아, 나 예상 안 했구나. 음, end.
<laughs> Draw, end.
Draw.
우린 망했어.
일왕.
으아.
일, 이, 삼.
이, 삼.
일, 이, 삼.
우와.
어, 발동.
님 그러면 둘 중 하나 효과 못, 못, 못 발동하지 않나? 어.
뭐야, 왜 발동 못해?
아, 해봐 일단.
어.
해.
일, 일 지정할게.
어. 이응.
지정. 이,
어.
음, 삼, 삼 체인.
음. 음흠.
터치.
서치하고. 너.
얘 효과.
어.
안씀.
어.
<laughs> 특소.
그니까.
그러네. 뭔 소린지 이해 못했어 아까.
아. 그랬구나.
와, 되게 몬스터 이제 없어. 색깔이 개, 개잖아. 두 번째야.
이제 집어넣겠지.
아니, 세 번째야.
어. 어.
에이트.
네 번째, 다섯 번째.
에메랄, 에메랄.
어.
<laughs> 맞지? 아버지 다섯 개라고.
<laughs> 어.
트라이벨, 스쿠요미, 발체, 에메랄, 에메랄이야.
어. <laughs> 개쩌네.
일, 이, 삼.
뭔가 지금 세, 다, 액트 다섯 장 안으로 그냥 끝내기 미션 하는 것 같아.
<laughs>
진짜였어. 대단해 토이파.
원드로 증원.
음. 에, 체인. 에메랄 올린다.
어? 뭐요?
어.
아니 잠깐. 서치하고
캬, 캬, 캬.
빡침.
게이드. <laughs> 알타 효과 쓰지 않았나?
이치하고요. 어, 트라이벨 투.
아, 트라이벨 공택? 아야.
아니 트라이벨 때리는데 얜 그거 아니야?
그니까 얘 때도 얘도 때리는 줄 알았지.
어, 엔드.
드로우. 올. 효과 발동.
어.
유고 페로 코아이드. 원 세트. 엔드.
왼쪽 백이십.
어. 어? 어? 천 데미지, 천 데미지?
<laughs> 서로 선데미지.
우왕.
들어.
이게 뭐야?
소환.
와, 알타입니다. 우와, 우노크다. 우와, 버린다. 버릴 거 있나?
어. 어, 아, 돌렸잖아, 저거.
이제 별로, 별로, 별로 없지 않나? 낸다.
한 장 있어, 이제, 되게.
가쁘고 올립니다. 에... 영혼의 환생. 으아.
으아. 지금 다시 다 페라, 페라 되돌릴 것 같아.
아니야. 없잖아. 일단 안 쓰잖아.
음.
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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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축. 칵 끝나.
왜 이렇게. 역시 퍼니멀 쓰레기. <laughs> 역시 퍼니멀 쓰레기.
<laughs> 야.
대네부트지. 네, 지금까지 정말
여름의 대, 대삼각형. 일, 이, 삼.
삼.
아, 그래, 잠깐만 기다려봐.
왜? 뭐하게?
나 액트, 액트에 있는 거 잠깐. 여름의 대삼각형.
여름에 대삼각형.
알타일 어딨어? 알타일?
어, 배가.
배가 아파?
배가.
배가 시크, 에, 슈레.
아, 슈레 있어?
어? 어딨지? 여기 있네.
음.
여름의 대삼각형. 얘만 일판이야.
와. <laughs> 예, 지금까지 정말 감사합니다. 좋아요, 댓글, 좋아요, 댓글 영상 마칠게요. 야, 여름의 대삼각형.
이야. 음, 이렇게인가?
어, 그렇게요.
야, 대판 예배한 쓸데없는 대판.
그럼 끝. <laughs> 끝.